프레이. 그런데 저 아저씨들 왜 저렇게 신이 난 거야?
글쎄요. 황금빛 바다를 앞에 두고 술을 드실 생각을 하니까 신이 나시는 것 아닐까요?
그게 왜 신나는데?
아직 어린 리무한테는 어려운 대답일지도 모르겠네요.
누구 보고 어린애라고 하는 거야? 나 완전 컸거든? 다 컸거든?
오구, 그랬어요? 오구구, 우리 리무 키 엄청 크네요.
지금 놀리는 거지.
어머, 리무 정말 성장했네요. 말 속에 숨은 뜻도 알아채고.
흥, 이 정도야 기본이지.
<laughs> 그래요. 우리 리무 많이 똑똑해요.
<laughs> 드디어 쉬어가는구나. 계속 추격에 붙었으니 지칠만도 하지. 아, 그런데 또 방해꾼들이 오고 있네? 안녕, 여러분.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실까? 원수를 찾아다니시느라 고생이 많으시네요. 그래도 저쪽 생각도 좀 해주셔야죠. 아무리 미워도 밥 먹을 때 건드리는 건 너무하지 않을까요? 저쪽은 용의자이지 원수는 아니잖아요. 어머어머, 성질도 급하셔라. <laughs> 그러지 말고 나랑 놀아줄래요? 에? 자, 문파워 B! 핫! 가볼까요? 들리나요? 맹렬히 팽창하는 달의 힘이! 저쪽도 빛의 조각.
요정이 늘 곁에 있었다니. 정말 거짓말하는 거 아니시죠?
네, 정말이라니까요.
아, 둘이서 뭐 하고 있는 거야? 저 아저씨들 좀 말려봐. 무슨 술을 저렇게 마셔? 이러다 내일 못 간다고 하는 거 아니야?
네, 설마요.
설마가 아니라니까. 아니야, 가자. 가서 보면 알아.
리무, 천천히 가요.
<laughs> 즐거워 보이니 다행이네. 또 보자, 프레이.
어? 언니?
프레이, 왜 그래? 뭐라도 있어?
아, 아니에요. 아무것도.
<laughs> 좋은 꿈 꾸길. 나에 대해 더 알고 싶나요?